날씨 추워져서 샤워하러 욕실 들어가기 너무 무섭잖아요.
이,
이거 하나면 우리 집 화장실 바로 온기 싹 도는 호텔 사우나 돼요. 타공 필요 없이 그냥 벽에 고정 스틱 하나 딱 붙이고 걸기만 하면 끝이니까 너무 간편한데, 이번에 사 점 영 버전으로 출시가 되면서 발열 속도가 빨라져서 진짜 거의 켜자마자 온기가 돌아 떨면서 기다릴 필요 없고 삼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니 저처럼 건망증 심한 사람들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. 송풍 모드로 돌리면 습기 싹 잡아주니 하나 들여놓으면 사계절 뽕 뽑는 효자템. 요즘 날씨도 추워지니까 음식 먹다가 금방 식으면 싫잖아요.
이,
이거 하나 깔아두니 너무 좋더라고요. 김밥 전자레인지 돌리면 금방 뻣뻣해지는데 여기 올려두면 마지막 한 입까지 따뜻하고 촉촉하게 먹을 수 있고, 빵도 갓 구운 따뜻한 상태로 끝까지.
네,
사용법도 직관적이라 그냥 터치로 온도 조절만 해주면 되고, 열판이 촘촘히 들어있어 매트 전체적으로 고르게 따뜻해요.
열,
방수 재질이라 물티슈로 쓱 닦아주면 흔적도 없이 지워지니까 관리까지 세상 편한데, 다 쓰면 돌돌 말아서 더스트백에 쏙 찬장에 넣어주면 자리 차지 일도 안 하니 주방 좁아도 걱정 없어요.
주방.